무지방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표정이 달라 서로.
자, 루루와 함께 이제부터 운동하실 운동은요.
아, hip up.
아, hip up 필요해요.
자, hip up 운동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저 따라하세요. 네. 허리 복근에 힘주고, 그리고 다리가 허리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. 허리까지 딱.
hip up이 진짜 중요해요.
음.
하나,
아, 잘한다. 그렇지, 여기까지.
둘.
그렇지, 그렇지.
전 이거를 하루에 삼백 개씩 하는데,
아.
삼백 개를 아우.
네, 모든 운동을 다 삼백 개로, 개수로 나눠요.
어.
자, 하나, 더 올려, 둘.
약간 선생님 말투 나왔어.
이렇게 해서 스무 번씩 세 세트 할게요. 아우, 다리야. 땀나지? 음. 그럼 유산소가 되고 있는 거야.
에어컨 틀어줘, 그러니까.
안 돼, 에어컨 안 돼. 무지방 한 번 더 태워봐. 지방 한 번 마지막으로 태워보자.
아, 나 마지막 하나 이거 할 때 너무 무섭잖아요.
네.
피티 받을 때.
다 왔어, 다 왔어, 이 얘기.
팔 벌려 뛰기 알지?
저거 진짜 힘들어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어.
플랭크 자세. 아! 이, 남자, 누워.
아침부터 저게 무슨 일이여. 야, 저 정도면 거의 진짜 사나이 해병대 편이네.